형님 빨리 정숙님한테 얘기를 좀 해주세요. 이게 다 편집되게 생겼어요.
정숙님에서 김정숙님, 네, 나중에 뭐 기회 되면 우리 같이 한번 연주를 해봅시다.
와. 안녕하세요. 드럼하남의 드러머 홍성호입니다. 오늘 제가 너무 귀한 분을 모셨는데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자전거탄풍경의 송봉주 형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아, 어색해. 안녕하세요. 자전거탄풍경의 송봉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저희 드럼하남 채널의 첫 연예인
네. 연예인 아니고요. 그냥 성호 동네 형입니다. 네.
<laughs> 가수 태호 씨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첫 컨텐츠는 저희 드럼하남이 이제 제 영상이랑 뭐 제 학생들 연주 영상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형 노래를 연주하신 분이 계셔. 네, 그래서
너에게 난 나에게는.
아, 저기 우리 성호도 같이 공연할 때 많이 연주했었던 거.
아, 그럼요. 저도 너무 좋아했던
제자가 했다고?
저희 학생이 했죠. 네.
야, 제대로 배웠겠네 그럼.
네. 그래서 원곡자한테 보여주면서 또 형의 피드백을 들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야.
이제 볼 거예요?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원곡이에요?
네.
이게 내가 천, 그치?
아, 원곡 좀 약간 늦어. 네.
약간 늘어났는데? BP가?
템포 한 4 낮췄어요.
그치. 아, 내가 기타 쳤거든. 근데 이렇게 늦게 쳤는데, 그래서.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이 스틱 돌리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오. 성호가 가르쳐서 그런지 터치가 아주 힘있네.
맞아요. 힘이 좋으세요. 네, 터치가 좋아요.
아주 힘있게 치네. 지금 뭘 보시는 거야, 저 밑에?
그냥 악보. 네, 제가 악보 띄워드린 거고, 여기는 혼자 악보 보고 치고 있는 거예요.
저쪽에 드럼 악보가 이렇게 있는 거구나.
네.
네, 보셨는데 형님 한 말씀 해주시죠.
뭐 일단 선생이 훌륭해서 그런지 아주 훌륭히 잘 소화해 됐습니다.
아이고, 또 진짜 칭찬해.
뭐 어디 가서 밴드를 하거나 이런데 이렇게 크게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같은 그게 모여서 이제 합주를 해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이런 뭐 지금에 이렇게 이제 음악을 틀어놓고 같이 하지만 더 이제 같이 하시면은 그 학원에서 이렇게 팀도 안 짜줘요? 다 짜줄 텐데.
다른 파트가 없어요. 제가 이제 개인 레슨생들이니까 학원이 아니라
아, 그렇구나.
다 드러머만.
드럼 파트만 있어서.
음.
근데 이제 저도 이제 형 말씀에 좀 동의하는 게 합주를 하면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왜냐면 그게 또 행사가거든.
그렇죠. 예.
이렇게 서로 호흡하면서 가는 게 생동감이 훨씬 있고 훨씬 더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연주력이.
그래서 지금 선생님들로 팀을 꾸려놨어.
음, 음, 아, 그렇구나.
합주 수업을 하려고. 코로나 때문에 5인 이상 집합금지 때문에 아직 못하고 있어요. 예.
아.
그것만 풀리면 이제 합주 수업도 좀 하려고.
공연할 때 저렇게 쳤어요?
아니요, 전 저렇게 안 쳤죠.
어? 그러니까 <laughs> 너무 뒷글기가 너무 교과서적이어서,
<laughs> 악보를 이제 아직은 취미분들은 악보에서 벗어나질 못하니까.
어. 아, 필인을 이렇게 구사를 못 하는구나, 아직.
예, 예. 이 곡이 유명해서 악보가 되게 많아요, 버전이.
음, 음.
예. 거기서 이제 좀 가르쳐 드린 거고, 저는 형 연주할 때는 뭐 이거 다 외우고 있으니까 악보 그때그때 달랐죠, 예, 연주가.
그러니까 그때그때 그야말로 fill in, 감정대로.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루브만 조금 더 살고 그러면 뭐 아주 훌륭한 연주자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드럼 안에서도 충분히 얘기를 해줄 수 있고 강약으로 뭐 이런 거 이거를 이제 그루브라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생기면은 뭐 이렇게 되겠죠.
음, 음, 음.
이분처럼 되는 거죠 이제.
아니 근데 나는 지금 형님한테 인터뷰를 하려고 몇 가지 내용을 적어왔는데 형이 벌써 말씀하셔가지고 가요에서 드럼 이제 리듬이 나오면은 거의 패턴화돼 있거든요, 가요는 정말로. 근데 형님 음악에서는 리듬이 결은 있는데 큰 결 안에서 그냥 계속 달라. 형님이 그거를 항상 추구하시더라고. 저랑 같이 할 때도.
네, 공연할 때도 그렇고 난 연주자들한테 자기가 하고 싶은 느낌을 다 전달하는 게 가장 좋은 음악이 나온다고 나는 생각해.
예, 예.
그날 그날 조금 다르더라도 느낌, 사실 음악이 느낌 아니겠어요?
음,
안 그러면 다 뭐 미디가 다 끝내겠죠.
음, 음,
그래서 필인 같은 경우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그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 중에 1인?
음,
또 연주하는 사람마다 그 곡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기도 하고, 달라지는 거는 그럼 어떤 캔버스에 그림이 그려지는 건데 이 사람이 그리고 또 저 사람도 와서 이만큼 그리고 자기 나는 나무를 잘 그려 그럼 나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떤 한 그림이 되는 건데 그런 면에 있어서 나는 공연할 때도 그렇고 연주자들 의견이나 오히려 나보다 연주자들을 더 돋보이게 하는 게 난 더 즐거웠어요.
음. 또 누가 치느냐에 따라 다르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형이랑 연주할 때 그런 재미가 있었죠. 예. 가수 송봉주가 아니라 그냥 밴드 막 이런 느낌, 팀 이런 느낌이.
그냥 이런으로. 예. 나도 그게 재밌고.
예, 예.
<laughs>
저한테 상의 탈의를 시키시고.
음.
<laughs>
볼 게 많잖아요.
아, 그때 영상 그런 거 찍어놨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형 팬카페에 있었는데.
아, 어디 있었을까? 누군가 갖고 있겠죠.
음악은 포크인데 완전 락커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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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공연하실 때 그러잖아요. 공연하실 때.
근데 깜지라는 노래를 제가 형이랑 같이 녹음을 하는데 리듬도 뭐 하고 싶은 대로 해.
깜지. 응. 응.
뭐 하고 싶은 대로.
음.
근데 딱 쳤어. 야, 거기 계속 바뀌면서 쳤으면 좋겠어. 계속 자유롭게 쳐.
응. 응.
계속 시키는 거야.
응.
오, 그렇구나.
그러다가 마지막에 내가 아직도 좀 황당했던 게 젓가락 가지고 이렇게 막 뭐 밥상 치고 뭐 이렇게 하면서 가락을 만들어 보라는 거야.
응. 응. 응.
<laughs> 그래가지고 녹음 갖다 놓고 막 뭐 막 두들겨 보고 젓가락 두들겨 막 이랬어요.
음.
와, 진짜 이렇게 자유롭게 음악을 하는구나. 좀 놀랐던 게 있어요.
그 오래 해보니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다신 알 수 없는 걸 우연이라도 한 번쯤 만나고 싶어. 아니 사실은 돌아갈 수만 있다면 다시 시작하고 싶어.
나는 좀 추구하는 게 뭐 보고 하는 이런 연주는 조금 안 하는 스타일. 왜냐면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연주자들이 그 곡을 그냥 같이 따라 부르고 같이 부르면서 할 수 있는 그 충분히 그래야지 내 몸에서 나오는 게 되지. 이렇게 보는 음악을 보고 하다 보면은 여기가 다가 돼버린다.
맞아요.
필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여기 다 있어가지고. 그래서 보는 음악보다는 좀 듣는 음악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음악을 듣는 거 아닌가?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 뭘 보고 저렇게 계속 여기를 보고 연주를 하시는데, 그래서 뭔가 했더니 그 밑에 악보 있었구나.
뭘 보고 이렇게 하는 거냐. 또?
지금 잠깐만 숙제 내주신 거 아니에요? 다음에 또 그 다음
아, 해가지고
<laughs>
영상 예,
자, 다음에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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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숙제.
안 보고 그냥 기본적인 패턴만 딱 생각한 다음에 자기 몸 가는 대로 한번 연주해 보는.
악보를 안 보고 더 자유롭게. 맞아요, 맞아요. 예.
다음에 숙제 검사 해주실 거죠?
그걸 한번 나중에 한번 그걸 보고 싶네요.
<laughs>
<laughs> 저도 학생들 가르칠 때 취미생들한테 궁극적으로는 결국에는 이제 악보 없이 연주할 수 있게 돼야 된다.
음, 음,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 공연 끝나고 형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셨어. 성호야, 너 드럼 되게 잘 치는데 너가 드럼 치는 게 음악 같지가 음악 같아. 이런 얘기를 한번 하신 적이 있어.
음, 음,
그러면서 좀 자유로워지라고. 악보도 보지
조금
근데 나한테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말고 좀. 넌,
후배들한테 다 그러시나 봐요.
<laughs>
<laughs>
예술을 학문처럼 하다 보면 딱딱해지거든. 그리고 창의력도 좀 떨어지고.
좀 그래서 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직접적으로 내 가까이 있는 사람, 그리고 나와 음악 작업을 같이 하는 사람들한테는 나는 좀 릴렉스함을 좀 많이 추구하는 것 같아. 특히 드럼 리듬 파트라고 그래서 너무 경직돼 있으면 음악 자체가 너무 딱딱해져. 성호가 옛날에는 굉장히 파워 드럼을 구사했었고 우리 선생님이 그리고 그 앞에 같이 연주를 했던 선후배들과 그런 작업을 교류하면서 드럼은 정말 칼박 그리고 예, 그리고 그 어떤 소리의 정확도 이런 거에 많이 요구를 성호 선생님한테 해왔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런 강박이 있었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그 전에 약간 그런 게 보여서 조금 더 자유롭게. 그래서 공연할 때 그냥 솔로 파트도 줘버리고 한번 해봐. 내가 10분 공연 중에 할애해 줄 테니까 마음껏 해봐. 네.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솔로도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혼자 10분 연주하고 그랬어요.
솔로를 한다라는 건 뭐야? 내 어떤 느낌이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악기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악기로 표현하는 거라고. 내가 보컬은 목소리로, 기타는 기타로, 뭐 피아노는 피아노로 자기 얘기를 풀어내는 거니까. 특히 드럼은 그게 필요 없다라고 사람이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라고 나는 생각해요. 특히 리듬 파트가 그런 걸 자유롭게 해줄수록 위에 있는 애들이 훨씬 같이 얹어서, 왜냐면 그 리듬에 얹어져서 흥이 나야 되는데 뭔가 가야 되는데 거기가 경직되는데 거기서 뭐를 해. 그 춤출 수 있는 자리가 돼야 춤을 출 텐데 딱딱한 분위기 속에서 춤추려면 춤추기가 좀 그렇잖아. 그래서
진짜 형이랑 그 시절에 그 음악을 했던 거가 저한테도 지금까지 음악하면서 좀 되게 큰 부분을 작용을 했고, 제가 학생들한테도 아직은 또 부족하지만 학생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아우,
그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조금 더 자유로워져라. 그 불과 이틀 전 얘기야. 이틀 전에 한 학생이 드럼 친 지 얼마 안 됐대요. 근데 안 됐는데 감각이 좋아 얘가. 근데 어려운 곡을 악보를 막 접근하고 이게 아니라 그거를 100번, 200번 들으면서 계속 따라 쳐가지고 쳐온 거야. 그러면서 본인은 아, 교수님 근데 너무 많이 듣고 이게 비효율적인 것 같고 근데 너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 거라고.
그게 뭐, 그건 완전히.
너가 남들보다 너무 잘하고 있는 건 너 계속 이렇게 하라고.
그런 친구는 다른 친구들이 따라올 수가 없어요.
네, 나중에는 걔가 훨씬 잘 될 거가 보이니까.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시작했던 음악하는 사람들이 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거예요. 뭐 보이는 것 어떤 이런 틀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거든. 왜냐면 모르니까 봐도 모르니까 내 필대로 하는 거야. 내 느낌대로. 그게 훨씬 더 훌륭한 음악이 됐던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일률적이고 그냥 획일화돼 있고 딱 패턴화돼 있으니까 더 이제는 정말 더 개성이 중요한 것 같고, 자기 색깔이 딱 나타나는 연주자가 결국엔 잘 될 거.
형님 빨리 정숙님한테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아, 정숙님이세요?
이게 다 편집되게 생겼어요.
김정숙님, 네, 나중에 뭐 기회 되면 우리 같이 한번 연주를 해봅시다.
오.
와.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네. 재밌어요. 이렇게 이제 막 악기를 시작하고 이런 분들과 같이 협연을 해보고 이런다라는 거 되게 즐거운 일이고, 예, 하는 저도 즐겁고, 사실 뭐 누구나 이 시절이 다 있죠.
음.
뭐 나는 뭐 겁나게 처음부터 잘했겠어요? 우리 선생님은?
저는
선생님도 이렇게 쳤을 때 있었을걸?
아니 성호 씨는 처음부터 잘했어. 저 한 20년 됐거든요. 고등학생 때.
아, 스틱 처음 잡았을 때
아니야.
아니요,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못 쳤을걸?
처음부터 잘했어.
처음 잡고?
예, 처음부터 잘했다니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아.
어쨌든 이 시절은 뛰어넘을 수 없는 시간들이잖아요. 사실 처음 내가 스틱을 잡고 했던 그 열정, 처음에 그 열정과 그 기분을 계속 충족시켜가면서 그래야 재밌거든요.
맞아요.
네, 하시면은 나중에 뭐, 예, 훌륭한 연주가가 될 수 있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인생에서 악기 하나 하면은 삶이 훨씬 윤택해지거든요.
음. 음.
예. 우리 정숙님은 아마 남들보다 남들이 못 느끼는 행복 하나 더 가지고 사신다 생각하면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와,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뭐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시국이라서 그런데 뭐 라디오 열심히 하고 있고요. 뭐 공연 들어오면 또 하고, 또 TV도 들어오면 하고, 그냥 계획 없이 그냥, 예, 하루하루는 열심히 살고, 예, 멀리는 계획 없이 그냥 재밌게 살려고 합니다.
와.
우리 탑노트 뮤직 스튜디오에서 또 여러분들 볼 수 있는 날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네.
태호 씨도.
아, 드럼하남 화이팅. 정숙님 화이팅.
<laughs> 아, 저희가 이제 모인 이유가 형이랑 이제 태호 형이랑 저랑 또 다른 멤버들이 한번 음악을 한번 해보려고 뭐 재밌는 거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해서 모인 자리라서 또 오늘을 기점으로 뭐 새로운 것들이 조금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좋은 음악 있으면은 저희 채널 통해서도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